어, 역함수 할 거예요. 역함수. 어, 역함수. 역함수 뭘까요, 대영아? 고기 냄새 나는 대영이.
역함수.
<laughs> 역함수. 역함수 뭐냐면 반대로 가는 거죠. 반대로. 역이니까 역. 이렇게 역. 역. 명제할 때 배우잖아. 역.
네.
역은 반대잖아.
맞아요.
알아 몰라?
맞아요.
너 그, 너 거기까지 했다면서 필요 충분조건까지.
네.
역 알지? 역.
예.
맞지? 반대 반대. 함수가 있단 말이야. 함수가. 맞지?
예.
함수. 함수 이거 몰라도 이렇게 또 다 알고 있죠. 맞죠? 네, 삼, 사, 오. 우리 조니 다 알아요. 네. 조니가 알면 삼 개가 다 아는. 네, 오케이. 이렇게. 됐어요? 이게 원래 함수잖아. 이렇게 가는 게. 네, 이렇게. 맞죠? 네, 이렇게 함수지 않습니까? 이게 일이 어디로 가?
사.
사. 에프 일은 사.
사.
에프 이는 오.
오.
에프 삼은 삼.
삼.
이렇게 되잖아. 맞지? 이게 일은 사, 에프 이는 오. 오, 대단합니다. 에프 삼은 삼이죠. 역함수. 네, 역함수. 이렇게 가는 게 반대로 가는 거예요. 역. 역으로. 그럼 역함수를 나타내는 기호가 있을 거 아니야. 맞죠? 어떻게 나타나면 되겠어?
맞아요.
화살표, 화살표로. 네, 역함수 나타내는 기호가 있겠죠. 네. 우리 그 예전에 카트라이더 좀 했지 않습니까? 아닌가? 너 카트라이더 세대 아니야?
대영이 잘해요.
얘 누, 되게 잘한다고?
네.
어, 그래요? <laughs> 저 비웃는데 자기가? 어, 카트라이더, 아니, 또 요즘도 해요.
대영이 저번에 하는 거 봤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그 풍선 중에 그 리버스 풍선 있지 않습니까? 뒤로 막 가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건 비슷하게 이거 인버스 이렇게 표시합니다. Inverse X. 이게 역함수 표현이에요. 역함수. 이게 반대로 가는 거잖아.
네.
반대로. 새끼 딴 생각 안 해. 아, 나 다 안 됐지, 분명히. 어, 니, 니 보고 딴 생각했어요. <laughs> 너 사모하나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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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응시하고 있어요. 여기, 여기를. 여기, 여기요.
잘해요.
아, 잠이, 잠이 없다고? 네. 자. 이러면 안 됩니다. 이 너 처 잘 동안, 이마 이거 고기 나누고 있었는데, 새끼야. 네. 자, 보세요. 자, 어, 그렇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피피엘 던져줘야지. 상계 제일 맛있는 고깃집이 백년손집이죠. <laughs> 네, 삼 개에서 전국에서 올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자, 보세요. 이게 반대니까. 자, 대영아, 반대니까. 이게 반대거든요, 반대.
삼.
F, 에프 일이 사면 그 반대는 사는 일, 일이죠.
사.
일이 되는 거죠. 네, 반대는 일이 되는 거죠. F inverse 우리 성장 할 수 있다.
예.
뭐죠?
오는
오는 이. 아, 맞습니다. 보세요. 한 개가 두 개로 알죠. 자, 새로운 제 아는지 한번 볼게요. 자, <laughs> 해보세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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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그렇죠. 네, 이게 두 개 똑같아서 알았죠? 이번에는. 자, <laughs> 네, 이렇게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역함수라고 해요. 알겠어?
예.
이게 뭐라고?
역함수.
어떻게 그린다고?
네. <laughs> 뭐, 뭐라 했었죠?
뭐 했, 뭐 했었죠? 인, inverse.
아, inverse.
Inverse. 네, 알겠어요? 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역함수 존재하려면, 역함, 제처럼 역함수 존재하려면, 저 새끼 재밌는 생각났나봐. 이게 실종이죠? <laughs> 좋아하는 거야? 뭐 왜 좋아? 갑자기. 아, 어떡해. 좋아? <laughs> 어, 어떡해. 좋아하는데요? 어, 대희 웃겨? 왜 누가 얘가 웃겨? <laughs> 또 웃기지? 여기서 제일 웃긴 게 상진인데. <laughs> 어, 스마일 좀비인데? 스마일 좀비. 보면은. 상진 맨날 좀비 친다면서. 네. 자, 역함수 되려면 여기에 남아있는 애가 이런 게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안 돼요.
왜냐하면 함수라고 하는 거는 모든 이 x값 정의역에 대해서 y값이 한 개씩 대응해야 되거든요. 네, 대응이야. 알겠지? 대응, 대응해야 돼. 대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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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응, 대응해야 되거든요. 대응. 그러니까 여기 남아있는 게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네.
나중에 아니, 뭐 안 변해도 있지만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다 대응하고 어 뭐지? 공역이랑 치역이랑 똑같으면
일 대일 대응.
그렇죠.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죠. 그래서 역함수가 있으려면 역함수는 반드시 누구랑 같은 말이다? 일 대일 대응이랑 같은 말이다. 알겠어요?
네.
네, 대응돼야 됩니다. 되겠죠? 이렇게. 그렇다 그 말입니다. 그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하는 거고. 자, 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배웠던 함수 중에 뭐가 있냐면 항등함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항등함수.
네.
항등함수. 무슨 말이냐면 항등함수가 뭐죠? 이제
정에서 성립해요.
그건 항등식이죠, 미친놈아. 자, 다시. <laughs> 항등함수. 항등함수 있죠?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y 값이 똑같아요.
어, 그렇죠. 어, 네. 어, 좋습니다. 그 식은 바로 이름 뭐다? X와 Y가 똑같은 그 말이잖아. 그럼 뭐 있어요? 한 개 딱.
X는 y.
그렇죠. X는 Y. <laughs> 자, Y는 X죠? 네. 우리 배웠던 거 중일 때 배웠던 이거죠? Y는 X.
네, 맞아요.
이게 항등함수예요.
네.
그렇죠? 이렇게. 그럼 봐봐. 어, F랑 합성 F 인버스를 합성하잖아요.
네.
맞지? 이 두 개 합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Y는 X예요.
그렇죠. 바로 똑같은 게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사에서 일로 되면 일은 다시 얼마기 때문에 사니까 이게 일이 되는 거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래, 이래 되는 거지, 맞지? 이거 두 개를 합성하면 만약에 내가 사 넣잖아? 그 F inverse 사는 얼마야? 일이지? 그럼 이게 다시 일 되니까 일은 또 얼마죠?
그
사죠. 그러니까 갔다 왔다 하는 거니까 어차피 자기 자신 나온다는 거죠. 즉 항등함수가 된다는 거죠. 항등함수가 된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두 개를 합성하면 항등함수다. 이렇게 두 개 합. 항등함수의 기호는 뭐였다? I죠. I. Identity function에서 ix 이렇게 하죠. 항등함수예요. 항등함수는 그 일과 같은 존재야. 어차피 x니까 일과 같은 존재거든요. 곱하기 일이야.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 삼 곱하기 일은 얼마야?
삼.
삼이죠. 맞죠? 항상 똑같은 자기 자신 나오잖아. 무슨 말이냐면 F하고 어떤, 어떤 함수 F하고 항등함수를 합성하면 뭐 나올까요? 다시 그냥 F 나온다는 거죠. 에프엑스 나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얘가 X니까 어차피 항등함수는 그냥 그게 X니까. 알겠어?
예.
어, 네, 똑같이 나올 거다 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어, 또 뭐 있을까? F inverse하고 F inverse에 다시 역함수하면, 그러니까 여집합이 여집합 하면 뭐야?
그냥.
그냥 그 자신이잖아. A 여집합 여집합하면 다시 A잖아, 맞지?
예.
그것처럼 어, 역함수의 역함수는 뭐다? 다시 F다. 이렇게 나오죠. 알겠어?
예.
돼요. 다시 또 해볼게요. 밑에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냐면 역함수의 성질하고 있어요. 역함수의 성질 백삼 쪽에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나 더 있습니다. 만약에 G dot F가 있다. 얘를 갖다가 뭐 한다? 역함수 걸면 두 개 합성되어 있는 거 역함수 걸면 자리를 바꾸어서 이렇게 합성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알겠어? 이 내용은 약간 좀 증명하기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항등원 개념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안 배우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알겠지?
예.
오케이? 해보세요. 자, 필수의 제로 갑니다. 자, 에프엑스가 뭐다? x 플러스 a다. 지엑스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다. 맞죠? F inverse 마이너스는 얼마고? 삼이고. 문제 잘 안 보이겠다. 자, 이제 됐죠? 네. G inverse 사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자, 이제 이거 할 수 있어요. 이제 뭐라 할 수 있냐면, 자, 얘 넣으면 뭐 해야 돼? F inverse 마이너스 일이 삼이면,
F 삼이
Oh my god, 어떻게 알았지? You brilliant 합니다. 자, 에프 삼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죠. 어, 네. 바로, 바로, 바로 써먹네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 지켜봐야지, 이제. 네, 이해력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문제 모든 너의 이해력이 준비됩니다. 자, 뭐죠?
G 이는 사.
어, 네, 대단합니다. 네, 이건 마이너스 같네.
마이너스 이는 사.
아, 네. <laughs> 네. 아, 네. 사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넣으면 되죠, 그럼 이제. A 구하려면 여기 넣고, 어, 그죠.
G
이거 넣으면 많이 넣으면 B 나오겠죠. 알겠어? 괜찮아?
네.
어, 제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제철이 파티. 어, 제철이. 음, 제 진지한 척하면 별로 안 진지한 제철입니다. 알고 있죠, 다들? <laughs> 농담이고요. 에프엑스지 않습니까? 어, 대영이 승리 쳐다보고 있고요. 저 새끼 뭐하지? 이러면서. 어, 다, 다. 이거 뭐 하는지 궁금한가 봐. 알려줘, 빨리. 어, 빨리 알려, 알려줘. 궁금한가 봐. 알려주세요. 네. 손 흔들어줘, 그러면. 손, 손, 손 흔들어. 머리 떨어졌어. 있냐? 네, 알겠어요. 자, 이거 구하래요. 어, 또 우리 또 응용의 대왕 있지 않습니까? 아, 네. K도. 자, 주원이 자, 해봐봐.
예.
F inverse 사를 구하고 싶어. 이게 얼마인지 궁금해.
네.
그래서 내가 그냥 K라고 뒀어.
예.
자, 불러.
뭘 부를까요?
음, 그 문제입니다. 그래 말하면 안 된다니까요. 뭘 부르기? 매를 부르고 있지, 내가 지금요. <laughs> 자, 어디 있죠, 내 차는?
아, 저 inverse 저 까불려.
그래서 저! Oh my God, man. 자, 어?
때려요.
때려라, 때려라. 아, 네. 아, 그렇죠. 인정사정 볼 거 없다. 때려라. 쌤 무슨 기회를 줍니까? 저런 걸 죽여야 됩니다. 어.
저 그냥 사, 사 아닌가요? K.
아, 음. 시간 주도록 하죠. 십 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잭. 시계 해. 째깍, 째깍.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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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해. 제 긴장하지. <laughs> 어, 그렇죠.
에프케이 사요. 저 저거 맞죠?
아, 그렇죠, 그렇죠. 뭐라고?
에프케이 사.
아, 네. 아, 네. 아, 역시. 네. K는 사죠. 아, 네. 아, 오케이. 그렇죠. 이 승훈이 있어서 못했을 건데. <laughs> 그래, 몰아붙였을 건데, 이 새끼 하면서. <laughs> 제가 당해가지고. <laughs> 에프케이 사다. 아, 자, 나 K값 구하면 되거든요. 여기다 뭐 넣었다?
K.
그렇죠. K 넣었더니 그게 얼마 되더라? 사 되더라 하는 거고. 그럼 K는 얼마다? 당연히 이겠죠. 그럼 답은 이인 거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돼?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되겠죠? 오케이, 좋아요.